뒤에 계신 분들 박수 치시면서 나는야 당신을 사랑해 너무 열 번 찍어 안 넘어가면 백 번 천 번도 찍을 수 있어. 내 옆에 당신만 있어주면 무엇이든 다 할 수 있어. 사랑이란 나무도 인생이란 나무도 행복이란 믿음의 나무도 멋있게 키워서 내 품에 안고 가 당신 품에 안겨주고 싶어. 나는야 당신을 사랑해 너무 열 번 찍어 안 넘어가면 백 번 천 번도 찍을 수 있어. 내 옆에 당신만 있어주면 무엇이든 다 할 수 있어. 사랑이란 나무도 인생이란 나무도 행복이란 믿음의 나무도 멋있게 키워서 내 품에 안고 가 당신 품에 안겨주고 싶어. 나는야 당신을 사랑해 너무 나는야 당신의 사랑에 너무 감사합니다.
있습니다. 자, 봉지 하나씩 받으시면 앞으로 이동하시면 됩니다. 그대로 이동하시면 됩니다. 어머니 앞으로 이동하세요. 자, 하나씩만 받으시면 됩니다. 하나씩만. 봉지 하나씩만 받으시면 돼요. 그 안에 과실수 세 주씩 들어가 있습니다. 자, 봉지 하나씩 받으신 분들은 앞으로 그대로 이동하시면 됩니다.
밀어 밀어 사랑으로 마음의 때를 밀어 구석구석 찌른 때까지 내가 다시 밀어줄게요.
자, 묘목 나눠주기 행사 장구여신 가수 박서진 씨와 함께하고 있습니다. 자, 묘목을 한 봉지씩 받으시면 그 안에 똑같이 들어가 있는 겁니다. 하나 받으신 분들은 앞으로 이동해 주시면 됩니다. 하나 받으신 분들은 앞으로 이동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밀어 밀어. 자, 우리 가수 박서진 씨가 함께 묘목을 나눠드리고 있습니다. 자, 인사도 좀 나눠주시고요. 자, 오늘 저녁 때 장구의 신 박서진 미니 콘서트도 준비되어 있으니까 여러분들의 많은 참여와 관심 부탁드립니다. 자, 이십회 묘목 축제. 자, 오늘 마지막 날 함께 묘목 나눠주기 위해서 진행이 되고 있고요. 지금 기획에 줄이 늘어져 있는데요. 아, 참고로 묘목은 저희들이 오늘 나와 있는 물량 전체를 드리면 마무리가 되는 겁니다. 자, 봉지 하나씩 받으신 분들은 앞으로 바로 이동해 주시기 바라고요. 봉지 하나에 과실수 세 주씩 들어가 있습니다. 자, 똑같은 어, 저희 과실수니까요. 그냥 받아서 이동하시면 됩니다. 네, 하나씩 받아서 앞으로 그냥 쭉 이동해 주시면 됩니다.
뺏으며 사랑받고
자, 지금 나오고 있는 노래 밀어 밀어를 부른 장구의 신 가수 박서진 씨가 여러분들과 함께 묘목을 나눠드리고 있습니다.
위에서 발끝까지 사랑으로 밀어 밀어 널 위해서 나서 사랑으로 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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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랑으로 마음의 때를 밀어 구석구석 찌른 때까지 내가 당신 밀어줄게요. 밀어 밀어 사랑 밀어 가슴에 멍든 때를 당신 가슴에 멍든 때까지 사랑으로 밀어줄게요.
자, 봉지 하나씩 받으시면 앞으로 이동하시면 되고요. 자, 쭉 이동하다 보면 끝에 우리 가수 박서진 씨가 여러분들께 묘목을 나눠드리고 있습니다. 오늘 저녁 때, 저녁 때 또, 어, 장구의 신 박서진의 미니 콘서트도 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밤새마저 시하는 보석이 같은 세상 머리에서 밀어 밀어 사랑 밀어 마음의 때를 밀어 구석구석 찌를 때까지 내가 다시 밀어줄게요. 밀어 밀어
자, 지금 줄 서 계신 분들 천천히, 천천히 줄 서 있게 이동해 주시고요. 자, 지금 오늘 남아있는 묘목 물량 선착순으로 나눠드리고 있는 겁니다. 자, 물량이 소진되면, 소진이 되면 여러분들 어, 선착순으로 나눠드리기 때문에 못 받을 수 있다는 거 참고로 알아주시면 되겠습니다.
내가 당신 밀어줄게요. 밀어 밀어 사랑 밀어 가슴에 멍든 때를 당신 가슴에 멍든 때까지 사랑으로 밀어줄게.
자, 묘목 나눠드리기 행사. 자, 우리 장구의 신 가수 박서진 씨가 함께 묘목을 나눠주고 있습니다. 네, 끝에서 박서진 씨. 자, 세 줄씩 들어있습니다. 똑같이 들어있습니다. 예. 자, 한 봉지 받으셨으면 앞으로 이동하시면 됩니다. 자, 한 줄로 서시고요. 중간에 여러분들 혹여나 새치기 하는 일이 있으면 안 됩니다.
나는 아직 뜨겁답니다. 나이가 가더라 숫자가 가더라 약속한
자, 한 봉지씩 받아서 가시면 됩니다.
넘어져도 가거라 나 이제 사랑할 나이.
자, 가수 박서진과 함께 묘목 나눠주기 행사. 자, 한 봉지씩 받으신 분들은 앞으로 이동해 주시고요. 자, 끝에서 또 박서진 씨가 여러분들께 묘목도 나눠드리고 있습니다. 함께 인사도 나눠주시고요.
꺾어진 무시하지 말아요.
자, 묘목 나눠주기 행사. 자, 오늘 마지막 날 여러분들께
인생 계급
나눠드리고 있습니다. 한 봉지씩 받으셔서 앞으로 이동하시면 됩니다.
온몸이 쑤시고 아파도 마음은 다 청춘입니다. 아, 불꽃 같은 사랑을 안 해요. 나는 아직 늙어갑니다. 나이에 가거라 직장에 가거라 약속한 세월아 넘어져 가거라 나 이제 사랑할 나이 나이 사랑할 나이.
자, 가수 박서진 씨가 함께 묘목을 나눠드리고 있습니다. 오늘 마지막 날 어, 묘목 참고로 말씀드리는데 줄 많이 서.
밀어 밀어 사랑으로 가슴에 멍든 때를 당신 가슴에 멍든 때까지 사랑으로 밀어줄게요. 없으면 무시하고 백 있으면 사랑받고 방패마저 무시하는 허수아비 같은 세상 머리에서 발끝까지 사랑으로 밀어 밀어 때를 사랑으로 밀어줄게요.
자, 앞으로 봉지 하나씩 받으신 분들은 계속 이동해 주시면 되고요. 자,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오늘 남아있는 물량이 소진될 때까지, 자, 소진될 때까지 진행이 되는 겁니다. 선착순으로 드리고 있다는 거 참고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봉지 받으신 분들은 앞으로 이동해 주시기 바랄게요.
앞으로 얼른 이동하겠습니다.
자, 봉지 받으신 분들은 앞쪽으로 계속 이동해 주시기 바랍니다. 봉지 하나에 과실수, 과실수가 들어가 있습니다.
내가 다시 밀어줄게요.
자, 봉지 받으신 분들은 앞쪽으로 그냥 이동해 주시면 됩니다. 한 봉지씩 드리는 거예요. 자, 한 봉지씩 받으면 되고요. 아, 물량이 소진될 때까지 선착순으로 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십 회로 함께하는 묘목축제, 묘목축제.
꺾어진 나이라고 무시하지 말아요. 인생의 계급장은 늘어만 가고 온몸이 쑤시고 아파도 마음은 다 청춘입니다. 아, 불꽃 같은 사랑을 하네요. 나는 아직 뜨겁답니다. 나이야 강하거라 숫자야 강하거라 야속한 세월아 너 먼저 가거라. 나 이제 사랑할 나이.
자, 봉지 하나씩 받아서 이동하시면 됩니다. 하나씩 받으시면 돼요. 자, 애기도 하나씩 받고, 애기도 하나 받고요. 자, 줄 서 있는 사람은 하나씩 받아가시면 됩니다. 하나씩. 한 봉지씩 받아가시면 돼요.
나이라고 무시하지 말아요. 인생의 계급장은
자, 묘목이 소진될 때까지 선착순으로 드리고 있습니다. 소진될 때까지 선착순으로 드리고 있습니다.
마음은 다 청춘입니다. 아, 불꽃 같은 사랑을 하네요. 나는 아직 뜨겁답니다. 나이야 강하거라 숫자야 강하거라
자, 봉지 하나씩 받아가시면 되고요. 가수 박서진 씨도 여러분에게 묘목을 나눠드리고 있습니다. 한 봉지씩 받아서 가시면 됩니다. 한 봉지씩 받아서 가시면 됩니다. 자, 아버님 안 받으셨네. 예, 받아가시고요. 한 봉지씩 받으신 분들 앞으로 이동하시고, 자, 묘목이 소진될 때까지 선착순으로 드리고 있습니다.
약속한 세월아 너 먼저 가거라. 나 이제 사랑할 나이.
내 나이 사랑할 나이
자, 이십오 옥천 묘목축제 저희도
당신 가슴에 멍든 때까지 사랑으로 밀어줄게요. 힘없으면 무시하고 뺏으면 사랑받고 참새마저 무시하는 허수아비 같은 세상, 머리에서 발끝까지 사랑으로 밀어 밀어 널 위해서 날아서 사랑으로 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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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랑으로 마음의 때를 밀어
자, 묘목 나눠주기 행사는요, 지금 여러분들 물량이 소진될 때까지 선착순으로 드리고 있습니다.
밀어 밀어 사랑으로 가슴에 멍든 때를 당신 가슴에 멍든 때까지 사랑으로 밀어줄게요. 뺏으면 사랑받고 참새마저 무시하는 허수아비 같은 세상, 머리에서 발끝까지 사랑으로 밀어 밀어 널 위해서 날아서 사랑으로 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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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랑을 가슴에 멍든 때를 당신 가슴에 멍든 때까지 밀어줄게.
봉지 하나씩 받아가시면 돼요. 하나씩만.
밀어 밀어 사랑으로 마음의 때를 밀어 구석구석 찌른 때까지 내가 다시 밀어줄게요. 밀어 밀어 사랑으로 가슴에 멍든 때를.